차오애니 원작, 장삼열 극본, 금참외와 은콩. 옛날에 금고산이라는 산의 기슭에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황무지를 일구어서 참외와 콩을 조금 심어 가난하게 살고 있었죠. 어느 해였습니다. 날마다 햇빛은 쨍쨍하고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아서 냇물은 바짝 마르고 참외도 콩도 싹이 나지를 않았습니다.
어휴, 이거 정말 큰일 났구만. 곡식은커녕 먹을 물도 없으니.
정말 야단났어요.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아니, 그렇다고 정든 땅을 버리고 훌쩍 떠날 수야 없지 않은가.
에휴, 이 노릇을 어찌할꼬.
어느 날이었어요. 두 노인네는 문득 밭에서 두 개의 싹이 뾰족이 솟아나는 것을 보았어요.
어이, 여보, 이것 좀 봐. 이 분홍싹이 나고 있어.
아유, 여기도 보세요. 녹색의 싹이 나고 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침 저녁으로 풀을 뽑아주고 아주 먼 곳에서 물을 길어다가 두 개의 싹에 부어주었어요. 두 개의 싹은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분홍싹이 2m 60cm쯤 자랐을 때 줄기가 타고 올라갈 선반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러자 녹색 잎이 돋아나고 노란 꽃이 피었습니다. 그 꽃이 떨어질 때에는 커다란 금빛 참외가 열렸어요. 녹색 싹이 1m를 자랐을 때 긴 줄기가 남쪽 담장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마침내 분홍꽃이 피더니 초생달처럼 생긴 은빛 콩꼬투리 하나가 열렸어요.
두 노인네는 좋은 날씨를 골라서 밭으로 그것들을 따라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참외 덩굴 아래로 갔지요. 그런데 할아버지의 손이 아직 닿기도 전에 금빛 참외는 저절로 땅에 떨어졌어요.
아니, 이럴 수가.
할머니는 담장 아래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직 손을 대기도 전에 은빛 콩이 저절로 줄기에서 떨어졌어요.
아니, 이럴 수가.
참외는 땅에 떨어지면서 둘로 쪼개졌는데 그 속에는 어여쁜 남자아이가 잠을 자고 있었어요. 누에콩은 줄기에서 떨어져 나가자 뚝 하고 둘로 쪼개졌는데 그 속에 여자아이가 누워 있었습니다. 늙은 부부는 놀라서 달아났지요.
아버지, 아버지, 놀라지 마세요. 저는 아버님의 아들이에요. 어머니, 어머니, 놀라지 마세요. 저는 어머님의 딸이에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문득 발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싱글벙글 웃으면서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참외 속에 있는 남자아이를 안아 올렸어요. 할머니는 콩의 꼬투리 속에 들어있는 여자아이를 안아 올렸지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이젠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이들에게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남자아이가 오빠가 되어 이름은 징쿠월이라고 지었습니다. 금참외라는 뜻이죠. 여자아이는 누이 동생이 되어 이름을 인또월이라고 지었어요. 은콩이라는 뜻이죠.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몇 해가 후딱 지나갔고 징쿠월도 인또월도 큰 아이가 됐습니다. 징쿠월은 아버지를 도와서 농사를 지었어요.
아버님, 그만 쉬세요. 제가 할게요.
어이구, 우리 징쿠월 착하기도 하지.
몸은 작지만 힘은 세어서 사과나무를 가꾸기도 하고 포도나무를 기르기도 했습니다.
거칠은 땅은 푸른 채소로 가득 찼으며 훌륭한 과수원으로 변했습니다. 밭은 날이 갈수록 아름답게 되었고 과일은 얼마든지 열렸습니다. 봄에는 씨를 뿌리고 가을에는 거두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 아무 걱정도 없어졌어요. 인도월은 어머니를 도와서 집안일을 했어요. 인도월은 부지런하고 무엇이나 재빨리 알아차렸죠.
여보, 우리 인돌은 바느질을 재봉사보다 더 잘하고 요리는 요리사보다도 더 잘해요. 힘은 남자보다도 세고요.
우리 부부가 말년에 큰 복이 터졌나 보.
인도월은 남쪽 산에 가서는 땔나무도 가져왔고 서쪽 냇물에 가서는 물을 길어왔습니다. 돌로 만든 절구통으로 방아를 찧으면 쌀이 진주처럼 번들거렸고 눈처럼 희었습니다. 닭, 오리, 거위를 길렀습니다. 집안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척척이었어요. 어머니는 이제 마음을 폭 놓았습니다. 일 잘하는 아들과 딸이 있기 때문에 노인들은 즐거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어느 해 징쿠월의 밭에 커다란 동화가 열렸습니다. 수박 비슷한 열매로 푸른 구슬처럼 번들번들한 열매였습니다. 징쿠월은 동화의 껍질에 동화왕자라고 글자를 새겼어요. 인도월이 기르는 닭 중에는 엄청나게 큰 수탉이 있었습니다. 그 닭의 날개는 저녁 노을처럼 아름답고 팔에 붙은 발톱은 열쇠 꾸러미처럼 보였으며 벼슬은 붉은 꽃과 같았습니다. 그 닭이 울음소리를 내면은 햇님을 불러올 수 있었고 날개를 펄럭이면 구름 위에까지 솟아오를 수 있었습니다.
오빠, 이 수탉 목에다가 수탉 장군이라는 표차를 붙여줬어.
정말 장군감 수탉이구나.
한편 남쪽 마을에 이생원이라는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부자는 어느 날 나귀를 타고 금고산의 기슭을 지나다가 기슭에 있는 아름다운 과수원을 보았죠.
이봐라. 여기는 내 땅이다. 여기다가 밭을 만든 놈이 도대체 어떤 놈이냐?
예, 당장 가서 어느 놈인지 잡아오겠습니다.
부자의 부하들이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끌어다가 부자 앞에 세웠어요.
이 못된 늙은이들아, 이 산은 나의 산인 줄 몰랐느냐?
이 산은 원래 돌멩이만 굴러있던 황무지였던 것을 우리가 땀 흘려 일을 해서 밭을 만든 것이오.
이 채소는 내 딸이 씨를 뿌려 가꾼 것이고 저 나무는 내 아들이 심은 것이요. 우리가 이 과수원의 주인이에요.
그렇다면은 당신들은 땅의 증서를 가지고 있어?
땅의 증서? 그런 것은 없어요.
당신들은 증서를 갖지 않았겠지. 그런데 나는 가지고 있어. 40년 동안이나 남의 땅을 썼으니까 그동안 땅을 쓴 값을 몽땅 내놓아야만 해.
부자는 부하에게 주판으로 계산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부자는 금과 은을 각각 10냥씩 내놓아야 한다고 말을 했어요.
금과 은을 3일 안으로 바쳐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희들을 모조리 쫓아내겠다.
에휴, 이 3일 안에 그 많은 금과 은을 어디서 구한다지?
에휴, 우린 꼼짝없이 이 땅에서 쫓겨나나 보구려.
그런데 거기에 진쿠월과 인도월이 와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더니
아버지, 어머니, 걱정 마세요. 우리는 일할 수 있는 팔을 두 개나 가지고 있어요. 듣자니까 금고산에는 금과 은이 많이 있대요. 지금부터 금과 은을 찾으러 가겠어요. 꼭 찾아낼 거예요.
진쿠월과 인도월은 금고산으로 갔습니다. 둘이서 곡괭이로 산을 파고 삽으로 땅을 뒤집었습니다. 손바닥에는 물집이 몇 개나 생겼고 얼굴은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낮과 밤을 쉬지 않고 2일 동안 작업을 계속했어요. 그러나 금과 은은 눈곱만큼도 보이지를 않았어요.
아이고, 숨차. 좀 쉬었다 하기로 하자.
이거 큰일 났네. 이 일을 어쩌지?
그때였어요. 별안간 하늘에서 커다란 새가 날아오더니 손톱을 내밀어 산꼭대기를 움켜쥐었습니다. 무섭게 큰 소리를 내면서 산을 높이 추켜 올렸어요.
그러자 또 커다란 돌이 굴러와서 산 밑으로 들어가더니 산을 떠받쳤어요. 그 광경을 본 징쿠월과 인도월은 놀라기도 하고 또 기뻐하기도 하면서 산 밑으로 내려가 보았습니다.
어? 저것 봐! 금이야, 금!
어머나, 은이야.
금과 은이 번쩍번쩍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산호와 호박, 만호와 진주 등 각종 보물이 눈부시게 쌓여있는 것이었어요. 징쿠월은 금의 더미에서 금 한 줌을 주었고 인도월은 은의 더미에서 은을 한 줌 주었지요.
<laughs> 이것만 가지면 충분해. 자, 돌아가자.
징쿠월과 인도월이 산에서 달려 내려오자니까 별안간 산을 떠받치고 있던 큰 돌이 떼굴떼굴 굴러 내려왔습니다.
아니, 이건 바위가 아니라 동화로구나.
동화왕자라고 쓰여있네.
맞아! 이건 내가 기른 동화야.
어, 저것 봐!
산을 움켜쥐고 있던 그 큰 새가 산을 다시 땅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날개를 퍼덕이며 날아갔습니다.
어? 저 새 좀 봐라. 수탁 장군이란 표창을 목에 달고 있어.
저건 내가 기른 수탉이에요.
징쿠월은 커다란 동화를 겨드랑이에 끼었고 인도월은 빨간 수탉을 팔에 안으면서 무척 기뻐했지요.
<laughs> 산을 떠받치던 돌도 산을 움켜쥐던 새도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것이로구나. <laughs>
3일째가 되는 날에 부자는 금과 은을 가지러 왔습니다. 그때 마침 징쿠월과 인도월이 집에 없었기 때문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저울로 달아서 틀림없는 금 열량과 은 열량을 달아주었어요.
그 이상하다. 가난한 당신들이 이 금과 은을 어디서 구했지?
정직한 두 노인은 그것을 어떻게 해서 얻었는가를 말해주었죠. 부자가 그 말을 듣자 또 욕심을 부려서 나쁜 꾀를 생각해냈어요.
금과 은은 필요가 없다.
대신 그 수탉과 동화를 내가 가져가겠다.
아이, 안 됩니다. 그건 우리 아들과 딸이 정성껏 기른 것들입니다.
동화는 내 밭에서 생긴 것이고 수탉은 내 밭에서 생긴 먹이를 먹고 자란 것이니까 내가 가져가겠다.
그거는 절대로 안 돼요.
무엇들 하느냐? 어서 저 동화와 수탉을 빼앗아라.
부하들은 동화와 수탉을 억지로 빼앗아 갔습니다. 징쿠월과 인도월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는 한숨을 쉬었고 할머니는 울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 생겼는가를 알게 된 징쿠월과 인도월은 불덩이처럼 화가 났죠.
내가 가서 따져야지. 그것을 돌려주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
한편 부자는 부하들을 데리고 금고산으로 갔습니다. 빼앗은 수탉에게 산을 움켜쥐게 하고 동화에게는 산을 떠받치게 하였습니다. 산 아래에서 금과 은이 나타나자 우르르 몰려갔어요.
<laughs> 금이다, 금.
와, 이거 은이다, 은!
금덩이를 집었더니 은덩이가 아깝고 은덩이를 집어보니 금덩이가 더욱 아까웠습니다. 양손에 가득가득 산호도 움켜쥐고 곁눈으로는 진주를 노려보았어요. 또 있어요. 호박, 만호, 수정, 백옥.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가져가고 싶었죠. 거기에 징쿠월과 인도월이 달려왔습니다. 둘이서 크게 고함을 질렀어요.
동화 왕자야! 어서 이리로 돌아오너라! 빨리 돌아오너라!
동화는 징쿠월의 소리를 듣자 대굴대굴 산 밑에서 굴러 내려왔습니다. 인도월은 하늘을 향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수탉 장군아, 산에서 손을 떼고 어서 이리로 오너라. 저 나쁜 놈들이 산에 깔려 들어와서 빨리!
수탉은 그 소리를 듣자 움켜준 산 꼭대기에서 손을 놓고 날개를 펄럭이며 돌아왔습니다. 천지를 흔드는 소리와 함께 금고산은 공중에서 떨어져 내렸고 먼저처럼 위아래가 딱 붙었습니다. 나쁜 놈들은 어떻게 되었느냐고요? 아, 물론 그때 산에 눌려서 지금까지도 눌려 있겠지요.